안녕하세요. 관악 정다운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나온 박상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관악 사회적 경제 한마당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어, 관악구의 유일한 의료 사회적 협동조합인 의료, 아, 정다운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을 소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저희 의료사협 소개에 앞서서 저희 의료사협에서 지향하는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건강이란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건강한 삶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마다 다 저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지금 함께 계시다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오늘은 이천십이 년도에 있었던 설문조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건강인식 그리고 실천에 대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먼저 건강하면 연상되는 단어를 물어봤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많이 연상되는 단어는 운동을 꼽았어요. 어, 절반이 넘는 숫자가 네, 운동에 대해서 떠올리셨고, 그 다음으로는 식습관, 네, 그리고 건강 중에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 이 순서로 건강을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응답자 중에 스스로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에 나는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지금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특히 사십 대의 경우에는 다른 연령대보다도 건강하지 않다라는 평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을 나누어서 현재 자신의 건강 상태를 물어봤을 때 이십 대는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하셨고요. 그리고 삼십 대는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 모두 건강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설문조사가 우리나라 전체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인데 저는 관악구의 통계도 참 궁금하더라고요. 건강한 삶은 무엇으로 결정이 될까요? 네. 음, 학계에서는 이런 그림을 많이 쓰더라고요. 건강한 삶의 사회적 결정 요인. 어, 가장 중심과 그 아래쪽에 있는 것은 어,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전적 요인이라든지 성별 같은 것들이요. 그 위에는 개인의 생활 양식 요소 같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운동하는 습관이라든지, 어, 식사하는 습관 등을 말하겠죠.
어, 그 위에 층에는 사회적 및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게 나의 뭐, 어, 학력이라든지 아니면 가족관계, 아니면 사회적 활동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 그 외에는 생활 및 작업 조건들입니다. 나의 임금이라든지 내가 일하는 공간의 환경적 요인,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길러져서 얼마나 건강한 먹거리를 먹는지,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의료기관이 얼마나 가까이에 있고 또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췄는지, 또 내가 사는 곳은 얼마나 쾌적한 공간인지 등등의 내용이죠. 그 위에 층에는 어, 일반적, 사회, 경제적, 문화적, 환경적 조건입니다. 이것은 어떤 개인의 혼자 힘으로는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어요. 어떤 사회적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내가 태어난 나라가 갖고 있는 고유한 풍속 같은 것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이러한 것들이 다층적으로 영향을 줘서 건강한 삶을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한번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건강한 삶을 위해서 과연 어, 어느 층에서 노력을 해보았는가? 그리고 나는 어떤 도움이 필요한 것인가? 어, 의료적 사회협동조합은 어, 이 개인이 혼자 노력하기 어려운 부분, 이 층, 삼 층, 사 층 이런 다양한 부분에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노력하고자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어, 기존의 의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마음으로 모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의료랑 비교를 해보면 과연 이 의료사협은 어떤 꿈을 꾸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의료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기존의 의료에서는 의료의 소비자가 딱 규정이 되어 있죠. 의료기관이나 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어, 의료사협에서는 이 의료 소비자에 머무르는 그 환자나 손님을 건강 생산자로 바꾸고자 합니다. 내 건강의 주인은 나라는 생각을 자꾸 퍼뜨리고, 어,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어떤 행동이나 아니면 습관 같은 교정을 함께 만들어 나갑니다. 기존의 의료에서는 어, 약 처방전을 타죠. 하지만 의료사협의 의료에서는 약에 의존하는 치료보다는 건강생활을 바꾸는 건강생활 처방전을 약 처방전과 함께 사용합니다. 기존의 의료에서는 질병 중심의 진료에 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사협에서의 의료는 예방 중심의 의료를 지향하고요. 그리고 어, 지나친 진료 행위가 일어나지 않는 적정 진료를 추구합니다.
또한 기존의 의료에서는 건강 결심을 혼자 하고 그 결심이 오래가기 어려워요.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의료사협에서는 건강 동지를 만들고 함께 건강 미션들을 해결해 나가는 문화를 만듭니다. 기존의 의료는 혼자 건강을 돌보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의료사협에서 함께 한다면 공동체가 함께 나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지역사회의 건강을 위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기존의 의료에서는 병원을 개인이 만들고 그 병원의 이익은 그 개인에게 돌아가기 마련인데요. 의료사협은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병원을 만듭니다. 그래서 조합원 병원의 이익은 당연히 조합원들에게 돌아가고 또한 지역사회와 함께 나눕니다. 의사가 주인인 기존 의료와 다르게 주인은 조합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돌보고 또 서로를 돌보고 지역을 돌보는 의료를 꿈꿉니다. 어, 주치팀이라는 것을 많이 도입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의료사협뿐만이 아니고 일 차 의료를 강조하는 다양한 시민사회단체에서 요구하고 있는 어떤 의료의 모델인데요. 어, 기존의 의료가 어떤 의료기관에 맞춰서 환자가 찾아가야 하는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면 주치의팀은 그 중심에 나 또는 환자를 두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내가 아플 때 어떤 의료기관을 갈지 혼자서 고민하고 그 의료기관에 가서 그 한 명의 의사를 만나고 치료를 받아야 했던 지금의 현실에서 어, 나를 중심으로 나에게 필요한, 필요한 의사, 약사, 그리고 물리치료사, 건강상담사, 사회복지사 등 다양한 직종들이 뭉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의료기관을 넘어서는 의료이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커뮤니티 케어와 맥락을 함께 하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의료사협이 협동조합을 모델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은 나를 중심으로 건강 생태계를 새로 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치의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질병에 빠져 있는 어떤 치료가 필요한 상태일 때 주치의 팀이 나를 도와줄 것이고요. 그 질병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실 건강한 생태계, 건강한 마을이 필요할 거예요. 어, 이 그림에서 보면 나라는 분이 가운데 있고요. 이분을 평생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는 의료적으로는 건강검진이나 생애 주기에 맞는 건강관리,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건강생활 처방전, 혹은 주변의 도움이 필요할 경우 함께 받을 수 있는 가족 상담 등이 있겠죠.
건강생활 처방전 안에는 우리가 건강하면 떠올렸던 것들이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어, 식단 관리라든지 운동 처방, 그리고 관계 건강을 개선하기 위한 어떤 소모임에 참여할 수도 있겠고요. 건강 결심이 삼 일밖에 가지 못하는 기존의 의료를 극복하기 위해서 함께 건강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건강 실천단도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거동이 불편해지거나 아니면 장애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상태에 있을 때에는 이 건강 생태계가 나를 찾아와 줄 수도 있습니다. 의료의 측면에서 보면 왕진이라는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고요. 장애인 주치의라는 사회 제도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식사나 주거, 복지 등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하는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이런 건강 생태계 속에서 건강해진 나는 다시 한번 이 생태계를 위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의 전공을 살린 재능 기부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건강실천단 같은 곳에서 리더 역할을 맡을 수도 있습니다. 가까이 사는 어르신을 돌볼 수도 있고 내 또래 이웃의 마음을 들어주는 어떤 상담자 역할을 해줄 수도 있지요. 어, 다소 이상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주치의 제도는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나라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주치의 제도 바로 알기라는 책자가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 읽어보시고요. 최근에 나온 책으로는 그 살림의료생협, 서울의 은평구에 있는 의료사협인데요. 어, 이, 여기서 일하고 있는 추혜인 원장님께서 직접 쓰신 왕진 가방 속의 페미니즘이란 책을 읽으셔도 어떤 모습으로 이 이상적인 것들이 구현되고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관악정다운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의료사협은 누구나 존중받는 건강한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아파도 안 아파도 갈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요. 우리 동네 의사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정다운 의료사협이라는 이름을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어, 의료사협 안에는 의료와 복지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의 가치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의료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주치의 제도나 적정진료, 그리고 환자의 권리가 보장받는 진료실, 건강생활 처방전을 발행하는 의료를 실현하려고 하고요. 복지의 측면에서는 건강실천단을 운영하고 서로 돌볼 수 있는 복지를 제공합니다.
지역 돌봄으로는 취약계층 건강 돌봄을 지원하고 건강 돌봄 리더를 양성해서 스스로 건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방문 진료를 하기도 하고 지역 내 다른 민간, 어, 사회적 경제와 통합하여 건강 돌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다운 의료사협의 가치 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일 큰 미션은 누구나 존중받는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누구나라는 말 속에 장애나 성별, 계급이나 취향 이런 거 상관없이 모두에게 환대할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비전으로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참여하고 함께 누리는 건강해방구, 만들고 실천하는 건강할 권리, 돌봄과 치유가 있는 건강놀이터, 성찰하며 성장하는 건강관악입니다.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협동, 참여, 건강할 권리, 존중 네 가지 핵심 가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의 구호는 건강둥지, 건강동지입니다. 어, 첫 번째 미션으로는 안 아파도 갈 수 있는 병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 아파야지만 가는 병원에서 좀 벗어나서 건강할 때 관리할 수 있도록 건강 상담을 제공하는 병원이고, 그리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병원을 지향합니다. 병원뿐만 아니라 건강생활 실천을 함께 할 수 있고 건강 강좌도 들을 수 있는 마치 놀이터와 같은 시설을 만들려고 합니다. 또한 나를 돌보고 서로를 돌보고 지역을 돌보려고 합니다. 건강은 결국 건강한 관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먼저 건강해진다면 그 밝은 에너지로 서로를 돌보고 지역사회를 돌보는 데 사용하려고 합니다. 어, 이러한 목적으로 요즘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새로운 병원을 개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 년에 개원을 했어야 하는데요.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저희도 크게 받아서 어, 다소 계획이 미뤄졌습니다. 의료사협의 활동은 우선 그 병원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개원을 하는 것은 의료사협의 가장 중요한 사업체를 개설하고 또 큰 발걸음을 딛는 과정입니다.
현재는 이 병원을 오픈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있어요. 어, 다다익선 모금 캠페인이라고 해서 조합원 모두가 참여해서 출자하거나 또 펀딩을 하는 형태로 하고 있고, 또 더 많은 조합원들과 함께하기 위한 모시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병원은 어떤 차별점을 가질까, 이런 고민을 하기 위해서 병원 이용자 서비스 디자인 티에프팀과 같은 다양한 조합원들의 소통 창구를 통해서 병원의 모습을 상상하고 현실화해내고 있습니다. 아, 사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조합원들을 직접 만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 되었어요. 다행히 일 단계로 바뀌면서 어, 소모임이나 각종 회의가 좀 다시 재개되고 있는데, 사실 직접 만나서 소통할 기회가 줄어든 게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협동조합도 다들 겪으신 일일 것 같은데, 어, 저희 의료사협에서는 이번이 첫 사업체를 여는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시장 경제 속에서도 살아남는 병원을 운영하면서도 우리의 가치를 흔들리지 않고 지킬 수 있을까, 이게 제일 걱정되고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정말 편하게 전화 주셔도 됩니다. 다만 저희 의료사협에 주치의가 현재 한 명뿐이라서 쉬는 시간만 피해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느 병원에 가야 할지 고민되거나 이게 병원에 가야 하는 일인지 아닌지 고민될 때, 그럴 때 찾는 게 일 차 의료기관 가정의학과거든요. 저희 의료사협이 개원을 준비하고 있는 과가 가정의학과입니다. 어, 가족, 가족들의 건강이나 아니면 친구들의 건강, 아니면 나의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는 저희 의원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저희 의료사협의 미션인 누구나 존중받는 건강한 공동체가 어, 제가 만들고 싶은 우리 조직의 문화입니다. 사실 의료라고 했을 때 혹은 건강이라고 했을 때 자꾸 전문가를 찾아가는 우리들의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의료인에게 내 건강을 맡기는 것보다는 더 다양한 방법을 찾고 또 그 문제를 공동체 안에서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 누구나 존중해주는 분위기, 그리고 환대해주는 분위기 안에서 안전하다 느끼면서 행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관악 정다운 의료사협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어, 저희가 내년 일월에 오픈할 의원의 위치는 어, 도림천에서 잘 보이는 위치예요. 관악구 신림로 이백십이 층 일신연세의원이 어, 관악 정다운 의료사협의 새로운 의원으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혹 오늘 설명을 들으시고 관악구의 건강 혹은 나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다면 저희 의료사협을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